아니 얘 무슨 얘 여기 있어.
왜 그래요? 거기 저격자리예요.
그럼 너 그쪽으로 와. 형이 상대해줄게.
아이.
안돼. 뭐야. 아.
<laughs> 뭐야? 에이, 키 좀 주고 가지.
아.
어, 뭐야? 이제 밟았네?
태어나자마자 밟네.
그 근처에 한 개 더 있는데. 내 친구, 내 친구 이거 가지고 이렇게 쏘다가 일 킬 했는데.
쏜다.
아!
나 한 대, 앙.
뭐 하는데 다 죽어.
어디서 쏘는 거야?
좋았어. 나의 지뢰를 설치하겠어.
아. 개잘 쏴. 핵 쓰는 것 같아.
핵? 님 핵?
자님.
아 끝났어. 뭐 이 게임 좀 뭔가 좀 해보려고 하면 끝난다.
이십 분?
바람 보기도 힘들어요.
이십 분에 이십 분.
<laughs> 아니 이거 맵을 뭐 좁은 좁은 거 뭐 그런 게 문제가 아니고 사람이 안 보여요 그냥. <laughs> 뭔가 이유는 모르지만.
사람 더 많아야 할 것 같은데? 지금 우리 하는 것보다. 우리 우리 다른 다른 애들도 끼워서 할까 좀.
어떤 애들이요?
그냥 그냥 일반 애들.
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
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
그래.
재현, 재현이 불러가겠다.
불러하게.
걔 근데 스나이퍼 엘리트 받았나?
레디.
피씨방에서 반니 뭐니 하더니만.
삼십 초나 기다려야 돼?
스타트 할게 그냥.
총 바꿔봐야겠다. 모신나강 쓰레기라고?
아니요.
쓰레기라며.
네.
개번은? 개번은?
그게 뭔데요?
개번 좋나?
뭔지 몰라요.
수류탄 버리고 지뢰를 한 개, 아, 지뢰 한 개밖에 안 되네? 다이너마이트.
아이고 좀 낮춰야지 이거 렉이 아주.
렉 <gasps> 걸려?
네.
나는 울트라업에 영상을 녹화해도 렉이 안 걸려.
네.
저도요, 저도요.
와.
저쪽, 저, 나가시는 분은 저쪽입니다.
네. <laughs> 어, 나 이 맵 처음 해, 근데.
저도.
어 이제야 프레임이 좀 자연스러워.
뭐 이거 어제 해봤잖아 나랑 알기.
타임,
아까야.
옵션, 디스플레이.
아 뭐야.
어스팅이가 또, 아, 왜 이렇게 연결이 끊겨대.
잘 끊기더라. 어제 나도 조금씩 할 때 끊기던데 계속.
최전 없나?
최저, 최저는 없을걸? 그냥
최장.
아,
해상도 낮추고 다 낮출 거 다 낮추면 렉 안 걸리는 것 같은데. 아, 그런데 쓸데없이 로딩은 짧아요 이게.
그, 그거 하나 마음에 들지 않니? <laughs> 어, 그, 그거, 어?
<laughs> 로딩 짧은 거.
아싸.
어이구.
지뢰잼.
다이너마이트 뭐.
예를 들어서 씨발 능액에서 하모를 금지시킨다니까?
<laughs>
하모 띠떼기.
근데 하모도 알고 보면 그렇게 사기캐는 아닌데.
근데 하 근데 못한 아!
아, 잡으려 했는데. 잡으려 했는데 밟았어. 다리에 있는 거. 뭐야?
어, 나야. <laughs>
지뢰가 짱이요, 지뢰가. 어?
아!
이게 러브샷 뜨네?
맞아요, 맞아요.
네가 뭘 안다고.
나 쏜 거야? 아닌데? 아, 뭐야?
어, 놀래라. 아,
권총이 더 세다. 권총 한 대 맞았지?
아니요, 세대.
어, 나 때리고 있었는데.
세 대야?
네. 상탄 딱.
와이씨. 어, 여기 위험해.
나 쏜 사람 누구야? 나 잠깐 나 뒤에 설치하고 있다. 건들지 마라. 아!
나 왜 근데 총알, 총알 수가 올라갔대? 왜 갑자기 총알 두 발 올라갔다는 표시 떠?
몰라요.
죽은 사람 거 먹은 거 아니에요?
아, 그 죽은 사람 총.
아, 그런가?
형이 같은 총이면 그냥 지나만 가도 탄창 해요.
어. 아, 그렇구나.
아씨, 폭탄.
아, 이 게임 먹고 살기 너무 힘드네.
나쁘진 않은데, 그래도.
아유, 저기 안 보여요. 사람이 보여야지 뭐 쏘든 말든 하는데.
그래서 게임 이름이 스나이퍼 엘리트잖아.
<laughs> 아이씨, 또 뭔가 어디 있어.
어, 누구야, 쟤? 누구야, 쟤?
어, 어, 저기.
어, 아씨, 누구야?
뭐야?
아, 그걸 쏘네, 소름 돋게.
소름.
아!
풋.
어디서 쏜 거야 방금?
그러게요.
아!
저기구나.
언다머 너 엔비 신이잖아.
아니, 이 렉 걸리는데 어떡하라고!
<laughs>
형이 해봐라, 이걸로. 줌하는데 뚝뚝뚝뚝뚝뚝뚝 끊기는데 어떡하라고, 나보고. 근데 재밌다.
<laughs> 재밌으면 장땡이야.
<laughs>
아이씨, 왜 해상도 다시 올라가 있어.
아, 이거 근데 죽어도 재밌다.
나 이거 해상, 너 해상도 최저로 하고 옵션 최저로 했지?
지뢰잼! 어. 근데 다이너마이트 써봐야겠다.
뭐지?
좋았어!
이거 왜 해상도 안 낮아져?
다이너마이트!
나 다이너마이트 안 터지던데?
뭐지, 이거?
이상해. 지 혼자 터져.
아! <laughs>
아이씨, 이거 왜 해상도가 안 낮아지지?
아이, 쏘, 얘 쏘면 터지는 거예요.
아, 쏘면 터지는 거야 다이너마이트?
에, 다이너마이트를 쏘면 터지는 거예요.
뭐 그따구요?
좋았어.
왜 저기 안 보일까?
오기만 해봐라.
그러길래
다 숨어 있는 거 아니야?
몰라요.
그런 거 같은데.
덤벼라. 내 근처에 오기만 해봐라. 내 근처로 오면 다 터진다.
이 진짜 맵 쓸데없이 커. 스나전이라 해도. 뭐야 씨, 왜 갑자기 콘솔 콘솔 창이 켜져?
아!
오케이.
나 전부 다 할기한테만 죽고 있는 거야?
어?
어, 와. 아, 저기였어? 자빠져서 피하고, 피하고.
<laughs> 미친 새끼.
아이씨! 할기한테 사기당했어.
쟤 피하는 거 봐. 아까 존나 웃겼어. 어디 갔어 얘? 어, 뭐야. 나 그걸 피했어 또.
오씨.
와, 씨, 소름 돋는다.
총소리 들으면 무섭죠?
어.
예, 그래서 제가 계속 쏘고 있죠.
니가 샀어?
방금 제가 쏜 거예요, 그냥.
와, 나 아까 소름 돋았다.
왜요?
내 앞에, 내 옆을 바로 스쳐가던데. 여기 총 잔상도 보이잖아.
아, 그냥 막, 나 하늘, 나 하늘로 쐈는데?
음, 누구지? 아, 저 누구야?
어디야? 아니, 저기네.
아씨.
대체? 보기도 힘든데 볼 때마다 할기한테 죽고 있고.
저, 와, 루거 왜 이리 세?
기본이죠.
서브 머신건보다 더 세냐?
그럼요, 그럼요.
개세다.
이거 어디야?
저기 많이 보이면 재밌을 것 같은데.
어!
어, 어.
쏘지마, 쏘지마, 쏘지 말라 했어. 누구야?
방금 총알 지나가는 거 같다.
아,
아,
아 드디어 이렇게.
이번 판에 지뢰도 못 쓰고
어, 뭐야. 밟았어?
어디야?
트랩마인 걸린 사람 한 명도 없나? 누가 내 트랩마인 말고 죽은 걸로 아는데.
와, 할게 구 킬 일 데스 봐.
사기야 사기. 지 혼자 핵 막.
영키로 데스. 예.
나는 보자. 삼 킬 삼 데스.
아!
오,
아!
내 바로 앞에. 형. 지뢰도 설치.
오, 벽, 드, 벽 뒤에 심, 벽 뒤에 숨는 거 스타일리시한데?
그럼요.
벽 뒤에 숨어서 바로 쏠 수 있네.
네.
쩐다. 이런 전략적인 플레이가.
어, 뭔가 동그랗게 보이긴 했는데.
음.
이 자리를.
어, 씨.
왔다?
<laughs> 난 니 위에 있었어.
<laughs> 왜 서 있어요?
<laughs> 아니, 나 저 스나질, 스나질하려고 했는데 니가 이 보이던데?
아, 형, 한번 쏴서 형님이 반응 보이길래 어 저기 나에서 한번 더 쏴봤더니 있어.
어, 누구야, 쟤?
헐.
쟤 누구야?
아!
크, 지뢰.
아, 끝에 걸 연속으로 두 번이나 걸려.
어,
아휴. 음,
아, 잠깐만.
잡고.
웃기다.
저기 어딘가에 있을.
오씨, 와, 트랩 한다. 트랩은 폭탄으로, 어, 잠깐.
어, 누구야?
오케이. 트랩 제거반.
<laughs> 이거, 이거 봐봐, 씨발.
뭘 봐요?
아이, 야이씨. <laughs> 언제 왔어?
방금이요. 저기 트랩 형이 했죠?
그 줄?
네.
어.
역시.
그 니가 터트리는 소리였구나.
그럼요.
너 어디야? 어, 여긴 왜 이리 또 밝냐? 빛이. 아,
오씨. 아야.
그 아야를 그렇게 리얼하게 표현하냐?
아, 루저님.
어?
지금 제대로 하려면 컨트롤 누르고 하면 돼요.
알아, 컨트롤 누르고.
에이, 나만 몰랐던 거요.
아까 내가 처음 할 때 알려주지 않았나?
안 알려줬는데요?
그래, 그럼 말고. 스타일리시한데.
뛰는 거 왜 이렇게 짧지? 얘 체력 고자예요?
숨이, 숨이 차서 그래, 숨이 차서.
얘 한 삼 초 뛰면 헐떡거리는데요. <laughs>
그 줌 키면은 심장박동수 있잖아. 그것 때문에 그럴걸.
어.
에헤이, 사람이 막.
아!
어,
오오오오.
어, 너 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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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졌어.
아,
어!
오라고!
지뢰 개빡친다. 와, 지뢰 존나 지능적으로 쓰네.
그럼요, 그럼요.
어그로 보소.
내가, 내가 설치한 지뢰 내가 밟아서 터지면 재밌겠다.
터지던데. 진짜 터져.
밟아봤어요?
어.
어.
내가 뭣도 모르고 설치했는데 지 혼자 터져가지고 놀랬잖아.
<laughs> 어디지?
왜 여기 아무도 안 오지?
야, 이 맵 마음에 든다.
이미 계속해요?
아, 근데 또 계속하면 재미없잖아. 또 다른 맵 많을 거 아니야?
근데 다른 맵은 좀 막, 뭐라 해야 되지? 어지러워요. 막 이렇게 뻥 뚫려 있지가 않아요.
이 맵이 그나마 나아 보이는 것 같은데.
네.